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마음속 작은 이야기와 원불교 교화 현장의 다양한 울림을 전해드리는 원불교 종합소식 매거진원 시간입니다.
오늘도 매거진원에는 다양한 원불교 소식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맑고 밝고 훈훈한 교화 현장의 모습을 전해드리는 오월의 넷째 주 매거진원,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원기 백삼 년 석존 성탄절 기념식이 오월 이십이일 국내외 각 교당에서 개최됐습니다. 특히 중앙총부 석존 성탄절 기념식에서 경산종법사님은 변화하는 인과의 원리를 선용해 불생불멸의 진리를 깨달아 성자가 되자고 설법했습니다. 이십이일 중앙총부를 비롯해 국내외 각 교당에서는 연원불 석가모니 부처님이 오신 참뜻을 새기며 봉축 기념식을 진행했습니다. 특히 반백년 기념관에서 열린 중앙총부의 석존 성탄절 기념식은 경산종법사님이 입장한 후 경종 십타 입정으로 시작됐습니다. 연원불 석가모니 부처님의 탄생을 경축하기 위해 반백년 기념관에 모인 재가 출가 교도들은 성가 구십육 장 귀의의 노래를 합창하며 삼귀의를 염원했고 예참을 통해 석가모니불의 팔상을 새겨보았습니다. 수의단회 김인경 상임중앙단원은 봉축사를 통해 석가모니 부처님이 불생불멸과 인과보응의 진리를 대각하고 후세의 중생에게 영원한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이후에 소태산 대종사께서 새 세상, 새 회상을 건설할 교법의 연원을 지었으므로 전 세계 모든 중생과 허공법계와 삼라만상과 일체 유상 무상이 다 함께 이 도에 감응하고 이 법을 호위하길 바란다고 봉축선언을 했습니다. 이후 대중들은 성탄 기원을 통해 소태산 대종사께서는 대각을 이루신 후 그 발심한 동기로부터 경륜을 돌아보니 과거 부처님의 행적과 말씀에 부합되는 바가 많았으므로 연원을 부처님께 정하노라 하셨다고 말씀하셨으니 석가모니 부처님이 밝혀준 서원, 믿음, 정성의 등불이 일체 생명을 인도할 큰 빛이 되길 바란다고 기원했습니다. 경산종법사님은 석존 성탄절을 기념하며 석가모니 부처님의 삼법인에 대해 법문하고 공부인의 정진을 대중에게 당부했습니다.
마치 원불교가 불교하고 기존의 불교하고 어떻게 다른가 하면은 이제 정신개벽이라든지 또는 처처불상 사사불공이라든지 또는 무시선 무처선이라든지 영육상전을 내놓으면은 과거의 종교하고 원불교가 새롭게 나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이제 사상을 내세웠듯이 과거의 석가모니 부처님 제자들이 생각할 때 과거의 힌두교하고 새 석가모니 부처님 교법하고 다른 점은 크게 세 가지다. 불교는 삼법인을 중요한 가치로 여긴다. 오늘 부처님 오신 날을 당해가지고 우리가 참 제행이 무상한 그런 진리를 연마하시고 제법이 무아인 그 진리를 적정열반한 진여묘체의 그 마음을 잘 취득해서 교단의 큰 인물들이 무수히 배출돼서 세계가 이런 교법으로 편만하는 그런 교단을 만드시기를 부탁드리고 이상 마치겠습니다.
경산종법사님의 설법을 받은 대중은 모두 일어서 합장하고 성가 구십칠 장 서원의 노래를 부르며 중생을 제도하고 번뇌를 끊으며 법문을 배우고 실천하고 무상대도의 불도를 이루리라는 사홍서원을 다짐했고 회향의 노래를 합창하며 석존성탄절 기념식을 마쳤습니다. 오월 이십일 중앙총부 반백년 기념관에서 원음방송의 창사 이십 주년 기념법회가 열렸습니다. 원음방송 이십 년의 발자취를 보고하고 지금의 원음방송이 있기까지 아낌없는 성원을 보내준 교도들에게 감사를 전하는 자리였습니다. 원음방송 창사 이십 주년 기념법회는 박명덕 교무의 사회로 진행됐습니다. 먼저 법인성사 백 주년을 맞아 거행하고 있는 법인 기도식이 진행됐는데 원음방송에서 근무하는 교무들로 구성된 독경단이 불단에 올라 대중과 함께 영주를 독경했습니다. 이어 대중은 대신성, 대단결, 대봉공의 법인정신을 채받아 새롭게 거듭나길 다짐하며 법신불전에 기원문을 올렸으며 원음방송이 제작 발표한 독경운곡에 맞춰 일원상 서원문과 반야심경을 독경했고 정산종사법어 도움편 사 장의 법어를 함께 봉독했습니다.
마치 방송 시간이 되어 방송을 하고 있건만은 듣는 사람이 수신 조절을 하지 않으면 그 방송을 들을 수 없는 것 같고,
법어봉독을 함께한 대중은 성가 백육십 장, 우리는 원불교 젊은 일꾼들을 합창하며 스무 살 성년을 맞은 원음방송이 교단의 젊은 일꾼이 돼주길 기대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이십 년 동안 원음방송의 라디오와 티비 방송을 시청하고 원불교 회상을 만난 교도들의 인터뷰가 영상으로 소개됐습니다.
하는 법문 말씀에 귀가 되어서 원불교라는 종교를 처음 알았어요.
딸을 조계종 스님으로 출가시키고 원음방송 라디오를 듣고 처음 원불교를 알게 된 후 내가 원하던 가르침을 찾았다고 확신한 여의도 교당의 은백희 교도.
그래서 관심을 갖기 시작해서 바로 그 책이야말로 내가 원하던 가르침이 아니었는가 그런 생각이 들어서 좀 더 많이.
원음방송 라디오를 들으며 법문을 마음에 담고 스스로 교전을 공부하다 원불교에 입교하신 아버지를 보고 자신도 입교한 서울교당 정은경 교도.
저는 처음에 아버지를 따라서 입교를 하게 되었는데요. 다가 그 구절이 뭐 마음에 들어서 일단 먼저 교전을 구입하셔가지고 공부를 스스로 하시다가 교당을.
퇴근길 버스에서 원음방송을 듣고 원불교를 알게 돼 입교하고 감사생활을 하며 안식을 찾은 강릉교당 김태빈 교도의 사연이 소개됐으며, 원음방송을 항상 시청하며 하루 버스비 천삼백 원을 아껴 정성을 기부한 장충교당 김홍은 교도의 소중한 동전을 소개하며 방송교화에 후원한 분들께 감사를 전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원음방송 총괄사장 이관도 교무가 원음방송 이십 주년 회고를 통해 주요 발자취를 보고했습니다.
어느새 원음방송이 이십 주년이 되었습니다. 그동안 법신불 사원님의 크신 광명과 은혜로 그리고 스승님들의 호렴으로 원음방송이 유지 발전되어 올 수 있었고 또한 저희들의 책무도 작은아마 이행해 올 수 있었음에 감사드립니다.
원음방송은 원기 칠십사 년 방송국 설립준비위원회가 결성된 후 원기 팔십이 년 방송 허가를 승인받아 원기 팔십삼 년 십일월 삼십일 익산 전북방송에서 첫 라디오 전파를 송출하기 시작했고, 삼 년 후 서울과 부산의 원음방송이 개국했으며 원기 구십 년에는 원음방송 본사를 서울로 이전하고 원기 구십삼 년에 광주 원음방송 개국, 원기 구십칠 년에는 대구 원음방송을 개국한 후 원기 백 년 십일월 삼십일 원음방송 티비를 개국해 현재에 이르고 있습니다. 이관도 사장은 원음방송 라디오는 공중파 방송에 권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방송 허가 지역이 한계가 있어 라디오를 듣지 못하는 지역이 많아 아쉬움이 컸다고 설명하고, 그러한 이유로 티비를 개국한 후 지역의 한계를 벗어나 더 많은 사람들에게 원불교를 알리고 싶었다며 티비 개국의 이유와 원음방송의 현황을 전했습니다.
이런 역사를 이제 대략적으로 말씀을
이어 대중은 원음방송 이십 년의 발자취를 담은 영상과 원음방송 프로그램을 소개하는 영상을 시청한 후 원음방송에서 재직하고 있는 교무들과 광주 원음방송 사장 김법성 교무, 전북 원음방송 사장 김무량 교무, 대구 원음방송 사장 김도심 교무, 원음방송 총괄사장 이관도 교무가 함께 성가를 부르며 대중과 함께하는 시간을 갖고 원음방송 이십 주년 기념법회를 마쳤습니다. 제이백삼십이 회 수의단회 및 연찬이 오월 십육일부터 십칠일까지 배내 청소년 훈련원에서 열렸습니다. 수의단회에서는 원불교 오종교서의 오탈자 교정 등 중요 안건을 처리했고 연찬을 통해 연구 발표를 진행했습니다. 수의단회 개회식에서 경산종법사님은 원기 구십팔 년에 원불교 백 년을 맞아 백 년의 약속을 발표하며 교서의 오탈자를 수정하자고 말한 바 있고, 교서 감수위원회에서 그동안 일곱 차례에 걸쳐 방대한 수정 작업을 시행했으므로 수의단 단원들이 수정된 경전을 잘 살펴 좋은 의견을 내주길 바란다고 법문했습니다. 제이백삼십이 회 임시수의단회의 안건은 원불교 오종교서의 오탈자 교정의 건, 중앙교의회 규정 개정의 건, 오세아니아 지구 교령 추대의 건이 논의되고 의결됐습니다. 이어진 제십 차 수의단원 연찬에서는 남궁문 원광디지털대학교 총장이 미래시대와 원불교의 나아갈 방향을 주제로 기조 강연을 한 후 수의단회 전문위원들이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연구 발표는 교화훈련, 교육문화, 공익복지, 재정산업, 총무법제상임위원회 순으로 이뤄졌으며 연찬의 마무리는 교단 삼 대 말 사 대의 희망을 주제로 회화와 종합토론이 진행됐습니다. 연찬 후 경산종법사님과 수의단원들은 부산 하단 성적지를 돌아보며 영남교화 출발의 의미가 담겨있는 성지를 순례했습니다.